안녕하세요. 어린왕자 루카입니다. 나나프로젝트 IUM 실행을 위한 100일 미션 중 99일차 되는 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서기 2021년 어린왕자 루카 ID 1년 자신의 꿈을 이뤄가며 상생문화를 만들어가는 사람들 제2편 황금농장 일꾼과 관리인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기 2021년 어린왕자 루카 ID 1년 자신의 꿈을 이뤄가며 상생문화를 만들어가는 사람들 제3편 선한 영향력을 가진 후원 투자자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기성장 플랫폼의 주인은 성장 씨앗으로 자기 성장을 이루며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씨앗 농부들입니다. 그 주인들이 황금사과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스타 PM과 관리인, 그리고 선한 영향력을 가진 투자자들입니다. 자기성장 플랫폼에서 황금사과를 구매하는 투자자들은 일정액의 자금을 투자하면 황금사과를 판매할 수 있는 온라인 가게를 개설해드리고 매월 일정액의 고정 배당금을 지급해드립니다. 예를 들면 1천만 원을 황금사과 농장에 후원하면 황금사과를 판매할 수 있는 온라인 가게를 개설해드리고 후원금의 90%인 900만 원의 황금사과를 매입하여 가게에 입고해드립니다. 가게에 입고된 황금사과는 자동 판매 시스템에 의해 순차적으로 판매되기에 별도로 판매에 대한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에 연 12%, 월 1%의 후원 배당금을 지급해드립니다. 이 배당금은 가게에 있는 황금사과가 다 매진되면 지급이 중단되고 다시 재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황금사과는 후원금의 100%가 입고됩니다. 이 또한 자동 판매 시스템에 의해 판매가 진행되며 후원 배당금 또한 동일하게 지급됩니다. 자기성장 플랫폼 황금사과 농장에서 판매되는 황금사과는 씨앗 농부들이 개설한 가게와 후원 투자자들이 개설한 가게에서 판매가 됩니다. 판매는 자동화 시스템에 의해 진행되며 황금사과 후원 투자금이 입금되거나 황금농장의 이벤트 판매 등을 통해 진행되며 판매 대금 활용은 3대7 운영 방식이 적용됩니다. 3대7 운영 방식은 가게에서 판매되는 황금사과 매출액의 30%는 가게 주인이 현금으로 가져가고 나머지 70%는 이웃 가게의 황금사과를 의무적으로 구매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면 황금사과 후원 투자자가 1,000만 원을 후원한 경우 그 후원금의 90%인 황금사과를 기존의 가게에서 현금으로 구매한 후에 투자자의 가게에 황금사과를 입고하게 됩니다. 그리고 후원 투자자에게 황금사과를 현금 900만 원에 판매한 홍길동 가게 주인은 그 판매금의 30%인 현금 270만 원을 본인이 취득하고 나머지 70%인 630만 원은 이웃가게 63곳에서 각각 10만 원씩 총 630만 원의 황금사과를 현금으로 구매합니다. 이웃 가게 63곳은 각각 10만 원의 현금 소득을 얻게 됩니다. 이 모든 거래는 자기성장 플랫폼 황금사과 농장에서 자동화 시스템으로 진행되며 별도의 중개 수수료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업무는 황금농장의 일꾼인 스타 PM과 관리인이 대신 진행해 드립니다. 그래서 만약 선한 영향력을 가진 후원 투자자가 1억 원의 자금을 황금사과 농장에 후원한다면 본인의 이름으로 개설된 황금사과 가게를 얻게 되고 매월 100만 원의 후원 배당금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본인 가게에서 판매되는 황금사과 판매량에 따라 순차적으로 투자 원금을 환원받게 됩니다. 이를 통해 후원 투자자 또한 자기성장 플랫폼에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러한 시스템으로 구성된 자기성장 플랫폼에서는 모든 참여자들이 융복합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 씨앗 농부가 될 수 있고 황금사과 농장의 일꾼인 스타 PM과 후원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황금사과 가게를 개설할 수 있고 3대 7의 자동화 시스템으로 순차적으로 판매가 진행되는 방식에 따라 자신의 순서만 기다리면 됩니다. 그래서 자기성장 플랫폼은 생산자와 소비자, 여기에 투자자 역할을 동시에 진행하는 멀티 prosumer의 활동 무대입니다. 이것을 통해 참여자들 모두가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고 선한 영향력을 가진 분들이 상생문화 생태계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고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것이 어린 왕자 루카의 꿈입니다. 자기성장 플랫폼에서의 황금사과는 우리 몸속의 혈액과 같습니다. 깨끗하고 건강한 혈액을 만들어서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씨앗 농부들이며 이 혈액을 잘 순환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 황금농장의 스타 PM과 관리인, 그리고 선한 영향력을 가진 후원 투자자분들입니다.
깨끗한 혈액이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혈액순환이 잘 되면 우리 인체는 기본적인 건강을 지킬 수 있듯이 자기성장 플랫폼에서 끊임없이 황금 사과가 만들어지고 그것이 잘 순환되기만 하면 우리들 모두는 21세기를 건강하게 살아갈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짧게나마 세 편에 걸쳐서 자기성장 플랫폼과 황금사과 농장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아직까지는 품 안의 알처럼 혼자만의 생각이고 전체적으로는 기초석을 다지고 건물의 외형만 갖춘 것처럼 현실화하지 못한 미완성의 상태이지만 세부 운영 방식과 현실적으로 적용하는 사항들은 꾸준히 연구하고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 자기성장 플랫폼과 자연경제 시스템을 통한 경제적 자유와 상생문화 만들기는 어린 왕자 루카의 평생 꿈 프로젝트로 나름의 사명감을 가지고 진행하는 일이니만큼 꼭 현실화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나나프로젝트 IUM 100일 미션도 D-1일을 남겨둔 날이지만 어린 왕자 루카의 꿈은 계속해서 이어나갈 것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나나프로젝트 IUM 어린 왕자 루카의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나프로젝트 IUM은 자기 성장과 행복 추구를 위한 온라인 놀이터입니다. IUM 건국놀이와 창조놀이를 통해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또 나나프로젝트 IUM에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날이 꿈을 현실로 이뤄가는 행복한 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